예, 인천 동구 미추홀구갑 허종식 국회의원입니다. 이현준 사장님, 검단의 주차장 붕괴 현장, 그리고 옆에 있는 21블럭 철근 누락 현장, 이 입주 예정도 안 만나보셨죠?
네. 예, 아직은 못 만났습니다.
자, 이분들은 생애 최초 또 신혼부부 특별공급 이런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이 서민들의 꿈, 내 집 마련의 꿈, 이걸 피눈물로 만든 거잖아요.
예.
자, 책임자로서 이 우리 의원님들 앞에서 입주 예정들에게 사과할 의향이 있으신 거죠. 사과.
아, 어, 발주기관의 책임자로서 입주자분들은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 고객이십니다.
그러니까 입주 예정자 여기 있다고 치고 직접 <clears throat> 사과 한번 하시죠.
고객에 대해서 충분히 돌봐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네.
이 입주 예정자가 제가 입주 예정자라고 생각하고 LH는 GS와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입주민의 어려움이 조금이라도 덜어질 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꼭 그 약속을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일을 앞으로 없애려면 되짚어 봐야 합니다. 그렇죠. 자, 검단 주차장 붕괴가 있었던 그 아파트는 보시면, 자, 전체 레미콘이 189억 원, 즉 25만 7천 누베가 들어갔는데 관급자재가 172억 원어치, 시공사가 이 사급자재로 쓴 게 대략 한 2만 1,000 누베 정도 됩니다. 이 레미콘 관급자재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그리고 순환골재라고, 말이 좋아 순환골재지 건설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거잖아요.
예.
자, 그랬으면은, 자, 이 수급 곤란으로 작년에 불량 자재를 쓸 가능성이 높았을 때, 이럴 때는 특별 점검을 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안 했습니다. 사전 정기 점검 하셨는데 적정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하셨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죠.
예.
저희들 현장에 가서 물어봤더니 아무도 기억한 사람이 없습니다. 안 하신 것 같아요. 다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순환골재는 건설 폐기물 그냥 다시 재활용하는 것이니 훨씬 더 특별하게 이거는 점검하는 게 맞다. 그렇죠?
예, 그런데 제가 좀 이런 말씀을 드려서 될지 모르겠는데 당시 관급자재로 납입한 레미콘이 여러 현장에 있었습니다만은 콘크리트 강도가 낮았던 기준치보다 낮았던 현장은 GS건설 현장이 유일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국민이 그걸 믿겠냐 이 말이에요. 자, 이 아파트의 검단의 이 주차장 붕괴 또 주거동 3개동은 그 입주 예정자 입장에서 보면 들어갈 때 새 아파트인데 가서 보니 재건축 대상 아파트가 된 거잖아요.
예.
자, 국민들이 그러니까 안 믿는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국토안전관리원에서 여기 원장님 나와 계시는데, 자, 무량판 안전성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붕괴 위험이 있다. 3년 전에 이미 지적을 했는데, 했어요. 했는데 무량판 구조 안전성에 대해서는 검토나 보완은 <clears throat> 일치하지 않고 포장한 게 뭐냐? 그러니까 지지대 세워라 이거예요. 자, 국토안전관리원에서 주차장 붕괴 가능성이 있다 이랬으면 진짜로 있는지 없는지 다시 들어가서 설계, 시공, 감리 다 지켜봤으면 됐을 텐데 그냥 지지대 세우면 됩니다. 이게 끝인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LH는 국토안전관리원 검토 의견에 대해서 조치계획을 건설회사에서 통보를 했고, GS건설은 이를 반영한 안전계획서를 작성해서 국토안전관리원의 검토를 거쳐서 공사를 진행함에 따라서 안전성 검토를 누락한 것은 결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전국에 수백 개가 넘는 사업장 중에서 이곳만 주차 붕괴 위험이 있다고 지적받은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면, 자, 또 하나는 뭐냐면 붕괴 막을 장치가 또 있었습니다. 품질 관리를 잘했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미행이 전체 50.7%인데 전국적으로 보면, 자, 인천하고 경기 북부, 경기 남부 이쪽이 가장 많이 짓습니다. 그렇죠? 근데 경기 북부는 좀 많이 이 미행을 확인을 했는데 인천하고 경기 남부는 확인을 잘 안 했어요. 저 아래쪽 부산 경남이나 광주 전남은 아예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본부에 대한 우리 그 LH 본부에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관리감독 강화를 해야 되겠다.
예.
보시면 한번 봐보세요. 자, 이행을 한 데는 이렇게 점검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검단 주차장 붕괴된 현장은 없습니다. 이것뿐만 아니에요. 실제로는 저는 LH가 발주기관이고 하는데 진짜로 이걸 관리감독 했는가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이 없도록 철저히 좀 봐주셨으면 하고요. 이제 이 주차장 붕괴가 된 이 현장 옆에 있는 21블럭에 있는 철근도락 아파트 현장, 여기에 있는 국토위원들한테 하루에 100건 200건씩 문자 들어옵니다.
예.
주민들 얼마나 억울하면. 억울하죠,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여기는, 자, 아까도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질의를 하셨는데 전면 재시공이냐 아니면 보강이냐 했을 때 보강 쪽으로 결론을 내서 말이 좋아 중타공법이지 그냥 덧붙이기 하자는 거잖아요. 쉽게 설명해서 철근 더 붙이면 대략 144%에서 270% 정도 돼서 안전성이 있다, 이게 LH 판단이시잖아요. 그걸 주민들 입주자들이 믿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시니까 사장님이 가셔가지고 믿을 수 설명하시든가 아니면 전문가가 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믿을 수 있도록 해 주시든가 아니면 전면 재시공하시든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민들이 중타공법에 대해서 신뢰를 못 하신다면은 주민들이 적정업체를 선정해서 안전진단을 하도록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걸 현장 가서 사장님 직접 말씀하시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종식 의원입니다. 일단 저도 동의합니다. 위원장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예.
이현주 사장님, 제가 오전 질의 때 검단 주차장 붕괴 아파트 국토안전관리원이 물양판 구조 설계 안전성을 검토하는 지적을 좀 미조치됐다, 조치가 부족하다 이랬었는데 사장님께서는 안전성 검토를 누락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잘 조치했다 이렇게 들려서 약간 오해 소지가 있거든요.
네. 네. 야, 예, 예, 죄송합니다.
이번에 미조치한 건 맞잖아요. 알겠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우리 LH와 고민을 같이 해보자고 제가 한번 주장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자, 금융비용이, 금융부채가 급속히 늘고 있습니다. LH가, L과 H가 통합, 즉 주택공사와 토지공사 통합한 것은 부채가 1번이고요. 두 번이 효율성이었습니다.
예.
자, 그랬는데 다시 부채가 이렇게 늘고 있습니다. 하루 이자비용이 55억인데 이 추세로 보면 올해 6월까지 85조 원이면 이 속도면 내년이면 100조 갈 겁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 LH가 작년 말 기준으로 전국에 378곳에 400조 원 가까이의 지금 공사 현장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건설 경기도 어렵고 계속 공사가 늦어지면 금융부채가 엄청나게 늘 수 있는 구조인데 고민이 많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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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한번 넘겨보세요. 자, 이거 보시면 이게 다 증명이 되는 건데 금융부 상위 10개 사업장을 보니까 약 7조 원 가까이가 전부 다 신도시 쪽입니다.
예.
그렇죠. 자, 미착공대 우측에 보시면 미착공대 용인 언남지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위원장님 용인입니다. 그렇죠? 지자체 협의가 지연돼서 공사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금융비용은 2230억이나 됐습니다. 양주 강석지구도 558억이고요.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자, 이런 식으로 전국에 378개, 400개 정도 현장에서 400조 원씩 쌓이기 시작하면 정말 이거 문제가 될 거다.
예.
여기 대해서는 우리 LHT에 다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대책을 잘 세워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 의원님 의견에 전적으로 공감을 표하고 특히 용인 언남 지역이나 양주 광석지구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취임과 동시에 이걸 지적을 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용인 언남지구는 금년 말까지 용인시하고 어느 정도 합의를 본 상태고 국토부와 협의해서 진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습니다. 인터뷰 봤는데, 네.
나머지 이 지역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보상 기간을 단축하고 철저한 일정 관리를 해가지고 금융비용이 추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그 고금리로 가는 추세면 정말 어려워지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정말 좀 잘해줘야 될 것 같고 같습니다.
예,
다음에는 이제 우리 또 전세 사기와 관련돼서 전세 사기에 악용되는 게 이 보시면 LH 간부님들도 이렇게 관여가 돼서 부끄러운 일이죠.
예, 예,
브로커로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그분이 브로커에게 소개시켜주면 브로커로부터 도움받고 이래서 파면되고 구속되고 이런 일이 빈번하게 지금 빈번은 아니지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이게 건설업계에서는 건축업자는 뭐라고 그러냐면 LH 매입 임대는 매입하는 단가나 매입 대상이 주먹구구식이다. LH 담당자 그 지역 본부 분하고 친하면 된다. 이게 정답입니다. 다 물어보니까. 이래서는 안 되죠.
예.
원칙을 정해야 됩니다. 즉 좋은 위치, 적정한 가격에 서민들 잘 살 수 있도록 해주는 명확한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직원하고 친해서 뭐 본부장하고 친해서 이렇게 사셔야 되겠습니까?
저도 취임과 동시에 여기저기서 LH의 매입임대의 문제점을 많이 지적을 받고 제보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근본적으로 제도 개선뿐만 아니라 담당자들에 대한 전면적인 교체 내지 윤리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정말 국민들께 LH 간부가 이렇게 브로커 역할을 하는 데 대해서는 참담을 넘어서 대단히 기관장으로서 얼굴 들고 다니기가 참 어려울 정도입니다.
예, 예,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좀 LH도 좋은 일도 좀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우선 매수권을 주면 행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전문가가 아닙니다. 이걸 LH가 우선 매수 양도받아서 경매를 낙찰받은 뒤에 5년쯤 지나서 피해자에게 팔았을 경우에 자, 이자 비용하고 낙찰가, 유지 비용을 받고 판다면 피해자들은 정말로 이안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부분도 같이 좀
예, 예, 예.
네, 허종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강대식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